한국어 능력시험 유형 분석 및 기출문제 풀이 듣기 영역.
안녕하세요. 오늘은 듣기 영역의 유형을 분석하고 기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39번부터 40번 담화 앞의 내용으로 알맞은 것 고르기. 들은 내용과 일치하는 것 고르기.
대담 형식의 지문을 듣고 담화 앞의 내용을 유추하는 문제와 들은 내용의 세부적인 내용을 파악하는 문제입니다. 진행자가 주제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을 질문하면 전문가가 그에 대한 전후 사정이나 진행 사항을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주로 정부의 정책과 관련된 내용으로 주제는 문화, 신기술, 교육, 환경 등 다양합니다. 2. 39번은 담화 이전의 내용을 유추하는 문제입니다. 진행자의 질문에서 담화 이전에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추측할 수 있습니다. 보통 여자 남자 순서이며 진행자는 여자, 전문가는 남자입니다. 2. 40번은 들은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고르는 문제로 지문 전체를 들으면서 선택지의 틀린 부분에 줄을 그어 정답을 찾도록 합니다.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대담입니다. 잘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두 번 읽겠습니다.
국외로 유출된 문화재가 이렇게 많은데 어떤 방법으로 이런 문화재들을 다시 본국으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
관련된 국제협약이 1970년에 마련되었고 1990년대 후반부터 문화재 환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국가 간 논의와 공조가 활발해졌습니다. 문화재 환수에는 정부 간 대여나 기증 등의 방식이 있는데요. 기증을 통한 영구적 환수가 바람직하겠지만 나라마다 문화재 보호에 관한 법이 서로 달라서 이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현재는 대여하는 방식으로 일시적 환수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여자의 질문을 잘 들어야 합니다. 여자는 외국에 유출된 많은 우리 문화재를 다시 우리나라로 가져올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이에 남자는 마지막에 문화재 보호법이 나라마다 달라서 많은 문화재 환수가 쉽지 않고 대여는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국외로 유출된 문화재가 이렇게 많은데 어떤 방법으로 이런 문화재들을 다시 본국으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
관련된 국제협약이 1970년에 마련되었고 1990년대 후반부터 문화재 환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국가 간 논의와 공조가 활발해졌습니다. 문화재 환수에는 정부 간 대여나 기증 등의 방식이 있는데요. 기증을 통한 영구적 환수가 바람직하겠지만 나라마다 문화재 보호에 관한 법이 서로 달라서 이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현재는 대여하는 방식으로 일시적 환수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1번. 각국의 법이 달라 문화재의 영구적 환수가 어렵다. 오늘 수업 잘 들으셨나요? 더 많은 연습 문제풀이와 실전 모의고사 풀이를 위한 교재 구입은 한국유학비자뉴스 홈페이지 교재 구매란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